해안만이 역병술사가 진짜 좋네요. 애들이 막 체력 작은데 뭐 보호해주고 막 이런 방어 높고 이런 애 있을까. 근데 또 도트 데민 출혈은 안 들어가고 완전 역병 캐리 각이네요. 이제 스트레스 관리해주고. 오케이. 이 둘 대양이는 그냥 딜러인 것 같은데 일단 스트레스부터 역병 던지고 중독에 이리 오너라. 땡기고. 오, 야, 문중이 해피 0인데 7 됐네? 피해버려. 괜찮네. 한번쯤. 작살질. 에게 딜라인에 있으니까 별거 아니네. 광채로 이 인간 뭐 이상한 짓 스턴 걸고 쉴드거나. 잠깐만요. 7, 5. 오케이, 죽여.
Continue the onslaught.
마무리. 성녀님 데미지 보소.
Destroy them all.
보호. 그냥 얘 패면 되죠. 관심 없죠. 가르기. 아, 좀 천천히 가를걸. 중독 먹일라 했는데. 출혈. 얘가 기절이 10%지. 기절. 앞으로 와라. 오케이. 역병 수류탄 한 방 더면 자연스레 죽겠네. 오케이. 자연스레 죽고.
A death by inches.
아, 안 걸었어도 되네. 딴 애한테 쓸걸. 바보처럼 했다. 어차피 기절이었는데 상관없어. 그냥 딜 넣자, 딜. 아, 스턴 넣자. 스턴. 풀리고, 둘 다 패고. 사냥꾼 장신구 딜로 주고 왜 딜 안 넣느냐고요. <laughs> 일단 뒤에 있는 애들부터 조질라고. 이물한테 딜. 아, 딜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얘가 쓰레기, 구데기인가 얘가? 바운티 헌터 딜이, 기본 딜이 왜 이렇게 약하지? 방어 58 때문에 그런가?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됐어, 마무리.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열쇠.
Wealth beyond measure.
문양은 참 잘 나온단 말이야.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어? 뭐야 이거. 작살 4마리네. 회피. 와, 속도 빠른 거 보소. 6딜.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일단 앞에 있는 놈. 나이스. 14딜. 괜찮죠? 역병수류탄. 5딜. 힐 넣어줘야지. 치명타 nice shot 14. 바로 다 채우고. 피해라. 7. 좀 아파 얘네. 치명타 17.
Well struck.
문둥이 딜 장난 아니죠? 문둥이 피해 15% 입었거든요. 이러면 또 9, 13, 6, 11. 던지면 죽지. 오케이. 10딜. Nice. 한 방씩이구만. 아프다 애들. 문둥 딜 장난 없죠? 피했어.
A momentary abatement.
4. 오케이, 끝. 역병 carry. 딴딴따단.
Success so clearly in view.
인벤 없다. 해독제 버려야지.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와, 인벤 너무 없다. 딴딴따단. 붕대 쓸 일도 별로 없네. 됐다. C님 팔로 감사합니다. 따개비로 덮인 보물상자. 따개비를 뜯어내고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럴 줄 알았어. 나 센스 오지는데? 1, 2열 멀록은 우리 편 1, 2열만 공격하고 3, 4는 우리 편 3, 4. 아, 그런 게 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갑시다.
다 내놔. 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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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1, 2열은 우리 1, 2열만, 여기는 여기만. 일단 역병. 와, 잠깐만 죽어 이러면.
Unnerved, unbalanced.
아, 제발 때리지마 때리지마. 와, 딜 너무 세. 다행이다. 아직 한 방 남았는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1, 2열을 빨리 죽여야 되나? 딜 모자라죠? 빨리 healer, healer, healer 턴 주셈. 9
Soothed.
10.
Sedated.
Nice. 치명타.
Ringing ears.
와.
Blurred vision.
너무 아픈데?
The end approaches.
아니, 얘네 미쳤나? 왜 이래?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 pitch of battle.
너무 센데? 자일할까? Heal.
Soothed. Sedated. Seize this momentum.
으아, 인벤이 또 없어.
Push on to the task's end.
열쇠 버려. 얘 너무 세다 근데. 아, 또? 기습이지. Nice. 자, 빠르게. 괴인 먼저 stun. 괴인 stun. 광인. 먹어라 제발. 오케이. 이제 시키고 뒷라인 수류탄 뿌리고 괴인 끌고 와야 되나? 섬광탄을 얘를 뿌릴까? 차라리 괴인을 끌고 올까? 끌고 오자. 괴인 빨리 잡아야 돼. 아, 저항! 아, 괜찮다 괜찮다. 어차피 한번 더 던지면 죽겠다 얘. Nice. 버텨. 역병 carry 간다. 역병 carry. Nice.
아, 괜찮아. 독딜로 죽을 거야. 도발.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우리 턴 왜 이렇게 늦게 오지? 이 중독도 얘가 대신 맞는구나. 힐. 뒤에 애들 이제 죽을 테고. 이물. 이물놈! 플러스 25방어 나름 거슬리는데. 아, 출혈. 맨날 얘만 때려. 그렇지. 얘도 죽고. 됐다. 얘도 죽고. 피가 흘러나온다. 지금은 스텀링이고 heal 한번 넣어야 돼. Heal 한번 해야 되죠. 치명타 nice. 너도 heal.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오케이, 한 번 더 들어갔죠? 아니네. 들어간 줄 알았네. DLD님 follow 감사합니다.
A momentary abatement.
됐어. 설마 또 출혈? 저항. 아니, 또 출혈. 됐어, 됐어. 딴, 딴, 따단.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이제 갈아버리자. 됐다, 이렇게 하지. 이거. 삽이었지, 삽. 살아있는 굴이라고? 삽으로 쓰는 거 맞나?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직관에서 이거 아까 전에 이것도 보상으로 나왔던 건데 다 나오네 그냥. 이제는 삽 쓸 일 없겠지? 아닌데, 성수를 쓸 일이 없으면 없었지. 약초를 바꾸자. 아닌데. 헤헤. 아, 이거 있네. 이거. 일치 앉아. 오케이, 일치 발견.
비가 흘러나온다. Moving moving moving. 오케이. 약초. Nice. 페퍼 필요 없고. 마지막 방 끝. 해안만 괜찮네. Farming 괜찮은데? 나름 싸울만한데 해안만. 기습이다. 얘는 또 뭐야? 익산 노예. 얘도 이물이야? 얘도 이물이네? 일단은 얘부터 죽이자. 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눈부신 강체로 stun 한번 매기고, 오케이. 뒷라인에 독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그렇지 잡아주고. 20 괜찮. 따개비 장비요. 아, 자폭맨이에요? 잘 잡았다. 금방 잘 잡았다. 자폭 아니구나. 9, 9. 뒷놈을 먼저 잡아. 오케이. 한번 맞아주고. 와우, 이제 치명타 좀 그만 떠라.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스트레스 겁나 쌓이는데. Stun 한번 매기고. 이 이물놈! 강화, 표식 지킴. Heal. 아니다. 유독. Wow. Nice 치명타. Heal 진짜 많이 찬다. 5에서 7인데 이게 회복 25% 늘려줘가지고 막 9씩 차네. 못해도 7이요. 다음 턴 되면 죽네 어차피. Heal. 자heal 자heal. 어차피 끝났지?
있네, 있네, 있네. 그렇지. 한번. Nice, nice. 죽고. 루비, 루비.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끝났으니까 이제 바꿔야죠. 끝. 집으로 가자.
The pungent odor abates. The things are driven back for a time.
그럼 이건 900원 되는 거지. 4,000원, 5,000원, 6,000원. 오케이. 이거 꽤 많이 먹었네, 생각보다. 얼굴에 빠이가 달려. 됐어. 4개, 28개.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야수의 뭐 좋고요. 좋은 거 주세요. 결심은 뭐야? 술 안 마셔도 돼. 사욕장 약할자. Nice. 면역력 저하, 질병저항, 회피. 회피. 오, 날래 몸놀리 nice. 대박이네.
A fresh irritant to some, a sanguine memory to me.
금주 정도야 뭐. 생그 메모리. 24, 17. 이거 17개. 무기 업그레이드 아까 20개 필요했나? 대장장이? 맞네. 갑옷을 하는 게 나을까? 무기를 하는 게 나을까? 무기가 낫겠지? 빨리 잡는 게 낫겠지? 자, 흉상 팔아. 흉상 팔아유. 이걸 4개. 오케이, 딱이야.
Fan the flames, mold the metal.
아, 이거 돈을 좀 많이 벌어야겠는데?
We are raising an army.
그러면 또 언제 이거 애들 다 입혀주냐. 2,000원. 딜러들한테 넣어주자. 딜러들. 디스마스. 기본치 7에서 13. 틸리도. <gasps> 루시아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라라라라. 수면실로 오신 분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펴펴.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오늘 또 해피스트 던전 다 함께 해피하게 풀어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루시아님. 펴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펴펴. 루시아 좋아. 루시아 좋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무기 업글하고. 이거는 별로 안 늘어나네. 얘는 4에서 7에서 4에서 8 되네. 대신 속도는 뭐야 도대체? 무기에 왜 속도가 붙어? 무기에 속도 붙으면 공턴이 빨리 돌아오나? 문둥이 업글 안 해줬었구나.
아, 레벨은 이제 올랐지? 도끼 올려주고. 얘도 딜을 쓰거든요. 이거 올려줘야 돼. 혼유 올려주고. 다른 애들은 뭐 안 쓰니까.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아, 다 해줘야 되나? 돈! 5,000원 남았어. 돈 왜 이렇게 많이 나가? 기습당할 확률, 속도 감소. 이거 다 팔아야겠다. 문둥이 이것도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 팔고, 조련사 없으니까 팔고, 다 팔아야지. 이거 팔고, 1,100원. 문둥이 거 팔고. 이거 솔직히 문둥이 쓸까 싶었는데 최대 체력 10% 갖고는 어느 코에 붙여야 될지 모르겠어. 회복량 감소시키면 팔아 이거 그냥. 그죠? 솔직히 이거 너무 구리잖아. 직관에서도 구려. 팔아. 됐다. 이 정도? 야만인도 출혈 쓸 일이 없는데. 템 이거 애매하다. 일단 쓸 게 없어서 나중에 주긴 줘야겠다. 중독저항에 기절저항 이런 거 안 쓰고. 디스마스 3렙이고 11,000원. 긴 던전 돌아야겠다. 긴 던전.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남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녀 전용. <gasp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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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맛, 어맛, 이건 꼭 먹어야 해. 이거에다가 이거 끼면 회복이 무려 60% 증가인데? 이거 갈 수 있나 지금? 깰 수 있나 내가? 디스마드, 아, 얘가 지금 스트레스 때문에 안 되는데. 우리 빡딜러인데 얘가. 난이도 최고 어려움입니다. 얘 세요? 낭송하는 예언자. 날뛰는 미치광이, 파멸의 기수, 종말의 사도, 그의 역할이 무엇이든 격렬한 설교를 내뱉는 그 더러운 혀는 잘라버려야 합니다. 중간이고 신입이라고? 아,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걸 먹을 수 있을까? 얘 스트레스만 있었으면 지금 갔는데 얘 스트레스가 너무 지금 딸려. 페어잖아요. 페어면 출혈도 좀 잘 안 먹히고. 자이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메인 애들 데리고 간다. 레이너드, 리아이리, 디스마스. 아니 근데 틸리, 디스마스, 리아이리, 파리 이렇게 가야 되는데 리아이리가 지금 이게 너무 딸리네.
어떡하지? 이렇게 가자. 디스마스, 틸리, 파리, 아니다, 파리 아니다. 크룰. 크룰 그럼 스킬 좀 올려줘야겠다. 힐량 증가, 땡기기 증가, 심연의 폭격. 뒷라인 딜러 필요하다고요? 크룰로 하면 되지 않을까? 땡기면 되지 않을까? 출정해 해보자. 이번에 뭐 안되면 뭐 베가로 가야지. <laughs> 디스마스하고 뭐야? 뭔데? 왜 안 가는데? 레벨 높아졌다고 지금 안 가는 거야? 하하. 꼬레 레벨이 높아져서 안 가는 거야? 이건 또 처음 알았네. 그럼 딜라인 잡을 수 있는 건 루에시밖에 없는데. 그나마 땡길 수 있는 게 얘인데. 얘랑 얘랑 힐러 넣어주고 포뉴를 데리고 가면은 너무 애매해지고, 크루리가 이렇게 4-3, 레이놀드 하면 딜라인 못 잡아. 딜이 안 나와. 근데 루에시 하면 루에시 체력 너무 작아서 이거 불안한데. 아이템 빼고 이거 빼고 체력 좀 늘리고 해피 올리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핫산이 디버프가 좋다고. 디버프 그렇게 센가 보죠. 근데 얘가 몸빵 딱딱딱 때려주면 괜찮은데. 핫산이 보자. 핫산. 우리 핫산이 열일 하거든요. 일 겁나 잘하거든요. 약화의 저주 이거 피해 30. 이거 시변의 소나기 이걸 빼고 이거 이물 피해구나. 시민의 폭격을 뺄까? 뭘 빼지? 끌어오고 얘도 끌어오잖아. 이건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약화 저주 하자. 이거 빼고 가자. 스턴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됐어. 아, 쉬어, 쉬어, 쉬어. 리아일이 빨리 적어줘야겠다. 스트레스 관리 넣어주고. 길이 중간이었지. 이 돈으로 가야겠다. 해서 이게 너무 좋아서 지금 안 갈 수가 없어. 이거 너무 좋아. 그죠? 기절 기술 확률 마이너스 30%네. 기절 빼야겠네 얘. 딴 거 넣어야겠네. 어쨌든 간에 피해도 감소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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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틸리 딜 충분한가? 딜이 얘 하나밖에 없는데. 도트 딜도 없고 지금. 얘 도트 딜이지? 충분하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걸 레벨업 시켰나? 잠깐만요. 루엣이 혹시 안 했지? 현상금 수거, 표식, 이리 오너라, 섬광탄. 보스 안 땡겨져요? 그럼 어떡해? 앞라인을 먼저 조져야 돼? 앞라인 조질 방법이 없는데 지금. 호데니가 차라리 얘 대신 호데니가 갈까? 우리 문둥이. 문둥이 맨 앞에 세우고 얘가 이 두 번째 서고. 차라리 문둥이가 나올 수도 있겠다. 문둥이가. 문둥이 체력 42에 얘네 투힐러에 문둥이 가자. 얘는 표식 디스마스 못 가는 게 너무 큰데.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문둥이 가자. 아이템 다 꼈나? 얘 안 꼈네. 얘한테 약화기술 확률 이거다. 약화기술 확률 이거다. 이거다. 약화기술 쓸 거잖아. 그죠? 이거 대상 약화. 오케이. 이거 3열 때리는 애가 누구야? 3열 때리는 애 없는데 우리 좀 힘들겠다. 그리고 미끄러운 장화 회피. 회피. 첫 번째 턴 한정 치명 속도 감소. 치명, 얘 치명 쓸 일 없잖아. 회피 빼서 신발 어디 갔어? 신발.
이렇게 갑시다. 그나마 회피라도 하라고 하고. 몰라 몰라, 가 가 가. 해서 음식 겁나 많이 사야겠다. 혹시나 죽을 것 같을 때 음식으로 버티고. 삽 4개에 여기 페어지 출혈 좀 있나? 약초 스트레스 관리 되나? 약초 성수 3개, 2개, 붕대, 횃불 16개, 해독제 2개, 중독 끄는 게 있다고요? 해독제 4개, 4개면 되나? 5개. 됐다. 이래가지 5개. 너무 많이 샀는데? 3일. 3일의 문둥이. 힐로 버티면, 아, 스트레스 관리가 좀 힘든데. 아, 모르겠다. 가자. 힐량으로 버티면 되겠지.
Excavations beneath the manor were well underway when a particularly ragged indigent arrived in the hamlet. This filthy, toothless miscreant boasted an uncanny knowledge of my ambitions and prognosticated publicly that, left unchecked, I would soon unleash doom upon the world.
예언자 잡으러 가십니다. 안 되면 배그각이냐고? 전멸하면 배그각이고 <laughs> 전멸 안 하면 뭐
The echoes of his mindless tittering reverberate maddeningly.
도중에 빤 쓸어내도 되고. 가자. 정찰 한번 해주라. 정찰. 내 겁나 놀래. 일단 빠르게 보스부터 잡자. 보스부터. 안돼! 스트레스.
Cruel machinations spring to life with a singular purpose.
정찰 한번 해주라. 정찰. 이거 스트레스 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도중에 보스 잡기 전에 야영을 한번 때려야 될 것 같아. 그죠? 식량 많이 챙겼으니까 야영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보스는 맨 끝방에 있겠지 여기? 이렇게 싹 할까 그냥. 이거 약초 니가 해라. 전리품. 일단 여기서 관리를 좀 하고 가야겠다. 출혈 저항이던가? 저항 아니네. 일단 출혈 대신 받은, 중독 대신 받은 표식 찍기. 표식을 지한테.